안녕하세요, 뽑기오빠입니다. 자, 뽑기하는 시간, 즐거운 시간. 자, 오늘 또 인형 뽑기를 해볼 건데요. 자, 여기 앞에 보니까 인형이 지금 벌인가요? 벌 모양으로 생긴 인형이 있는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인형을 보니까 지금 인형이 잡을 만한 게 일단 지금 지금 좀 애매하거든요. 애매한데 여기 지금 저 안쪽에 있는 애 쟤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. 쟤를 일단 가지고 와 볼게요. 자, 그렇죠. 자, 이렇게 갖다 놨어요. 갖다 놓고 다시 한번, 얘를 잡아야 할지 탑으로 써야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잡아볼게요. 잡아보고 이게 어차피 여기 대각선 쪽으로 얘가 올 거거든요. 오긴 올 건데 그렇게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요. 와, 저렇게 탑으로 돼버리네요. 자, 지금 저게 탑으로 되는 바람에, 자, 끝쪽에 있는 걸 잡아야 되는데, 얘가 지금 발 자체가 들어가는 게 지금 한 발밖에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일단 껴볼게요. 와, 자, 이러면 그냥 이 앞에 있는 애, 얘가 원래 탑인데 쓰면 안 되는데, 그러면 여기 있는 애 밑에 쪽에 있는 애 얘를 한번 잡아볼게요. 움켜쥔다라는 느낌으로. 와, 살짝 들리긴 했거든요. 자, 살짝 들리긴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게 탑이라서 여기 타고 올라올 거예요. 그렇죠. 이렇게 해서, 자, 한 마리 이렇게 나오고요. 귀엽네요. 자, 다음 거는 여기 보니까 기린인가요? 기린처럼 생긴 건데 뭐 가방인가요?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움켜쥔다라는 느낌으로. 자, 잘만 하면 나올 것 같은데요. 자, 몸쪽 위주로다가 잡는다라는 느낌으로, 자, 몸쪽 위주로 잡는다라는 느낌으로 움켜 잡으면 되거든요.
자, 잘만 움켜쥐면 돼요. 그렇죠. 와, 이거 그림 뭐죠? 야, 이렇게 되나요 또? 자, 이 상태면 얘를 어떻게 잡아야 되죠? 얘를 잡고 쟤를 또 잡아야 되나요? 밑에 거? 빠질 것 같이 생긴 애 하나고 얘가 지금 있는데 얘를 일단 잡아서 얘를 일단 잡고요. 와, 여러분 지금 보이시나요? 지금 두 개가 이렇게 된 거? 이거 누르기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누르기해서 잡아볼게요. 누르기. 잘 누르기해서 찔러서 잡아볼게요. 찔러서. 찔러서. 그렇죠. 자, 요렇게 해서, 그렇죠. 이렇게 해서 1타 2피. 자, 하나 나오고요. 자, 하나 더. 자, 이렇게 해서 총 2개 성공. 귀엽네요. 자, 다음 인형은 여기 보니까 옛날에 TV에서도 많이 봤던 그 만화가 생각나는데, 자, 스누피에서 나오는 그 강아지인 것 같아요. 자, 잘 한번 잡아볼게요. 머리 쪽을 위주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. 그렇죠. 자, 여기까지 왔고요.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에서 지금 얼굴만 살짝 지금 나오는 쪽으로 돼 있거든요. 돼 있는데 이대로 그냥 잡아서 과연 그렇죠. 자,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. 저기 안쪽에 초록색인가요? 초록색? 초록색으로 된 스누피, 초록색으로 된 스누피를 한번 잡아볼게요. 머리를 잡는다는 느낌으로 꺼내 볼게요. 아, 머리를 잡으려고 했는데 머리가 안 잡히네요. 자, 다시 한번 머리를 잡는다는 느낌으로. 자, 그대로 쭉. 자, 여기까지 왔어요. 여기까지 왔고, 자, 한 번만 더 하면 나올 것 같아요. 자, 이제 잘 잡아서, 잘못하면 얘가 또 들어갈 수도 있는데, 여기 공간이 여기가 좀 비어 있어서 일로 여차하면 들어갈 수도 있는데, 아, 역시 예상대로 제가 눌리면서 들어가네요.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.
와, 쟤는 안 빠지겠네요. 자, 여기 앞에 얘는 음료수를 먹고 있는 이 친구는 뭐죠? 뭔지 모르겠는데 어떤 인형인지 모르겠는데 오리인가요? 뭐죠? 아무튼 요거 하나 잡아볼게요. 자, 움켜쥐면 돼요. 와, 이게 또 이렇게 빠지나요? 자, 다시 한번 움켜쥔다는 느낌으로. 그렇죠. 자, 이렇게 해서 자, 스누피 하나 나오고요. 귀엽네요. 그 다음 인형이, 자, 얘는 뭐죠? 뭐 이렇게 써있는데 아무튼 오리 인형인가요? 얘도 참 귀엽네요. 자, 다음으로 또 넘어갈게요. 흰둥이도 있고 뭐 짱구도 있고 저기 뭐 돼지인가요? 짱구에서 나왔던 돼지도 있는데 여기 한번 돼지 머리 쪽으로 해서 한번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한번 잡아볼게요. 머리 쪽 위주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제가 내려가면서 목 쪽으로 감싸주면 좋은데 한번 잡아볼게요. 일단 와, 이렇게 빠지나요? 자, 다시 한번. 자, 움켜쥔다는 느낌으로. 와, 저게 좀 무겁나요? 들리긴 하는데 조금 산발이가 좀 빠지는 느낌이 있는데요. 자, 다시 한번 돼지 잘만 움켜쥐면 되는데 자, 과연. 그렇죠. 자, 여기까지 왔어요. 지금 여기까지 왔고, 자, 힘들게 왔어요. 왔는데 여기서 잘해야 되거든요. 자, 여기 목 있는 쪽으로 잘 잡아야 돼요. 그리고 끌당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얘가 잘 잡아줄지 모르겠어요. 끌당 느낌으로 목을 잡아야 돼. 목 끌당 느낌으로 가야 되거든요. 목 잡고 끌당 느낌으로요. 와, 튕기네요. 다시 원위치인가요? 자, 마지막 막타로 한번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막타로 한번 한다라는 느낌으로 잡아보고 안 되면은 포기하겠습니다.
자, 잘만 움켜쥐면 돼요. 얼굴 쪽하고 목 쪽이랑 안 하고 싶었는데 다시 한번 목 쪽으로 한번 목을 잡는다는 느낌으로, 목을 잡는다는 느낌으로 다시 한번 잘 움켜 잡으면 되는데 얘가 잡아볼게요. 목 쪽을 잡는다는 느낌으로. 와, 짧게 왔거든요. 지금 짧게 짧게 한 걸음 지금 왔거든요. 다시 한번 똑같은 형식인데, 자, 목 쪽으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잘만 움켜쥐면 되는데 한번 잡아볼게요. 얘가 잘 잡아줘야 되는데, 와, 아, 목 쪽을 잘 잡으면 되는데 얘가 조금만 이쪽으로 가줘도 무게중심이 있어서 얘가 이렇게 쓰러지거든요. 그래서 나올 수 있는데 조금만 가주면 되는데, 자, 다시 한번. 자, 목쪽 위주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움켜 잡으면 돼요. 와, 조금 앞으로 또 왔네요. 한 1, 2mm 정도? 자, 목 있는 쪽으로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. 지금 조금 쉽게 앞으로 지금 목이 났어요. 지금 이쪽 나오는 쪽으로 전진하고 있어요. 자, 다시 한번 산발이로 목을 잘 움켜쥐면 되는데, 자, 목을 움켜쥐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렇죠. 자, 이렇게 해서 돼지 한 마리. 얘가 좀 크네요. 자, 돼지 인형 하나 성공. 자, 나왔고요. 귀엽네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 짱구인가요? 짱구가 있는데 한번 잡아볼게요. 지금 구석이라 지금 자세가 좀 안 나오긴 하는데 잡아볼게요. 얼굴 쪽을 일단 잡는다는 느낌으로 가볼게요. 자, 쟤는 지금 자세가 안 나와서 안 될 것 같고, 흰둥이 잡을까요? 흰둥이? 그나마 흰둥이가 지금 자세가 조금 있거든요. 자세가. 얘가 좀 자세가 있는데 지금 흰둥이 한번 잡아볼게요. 흰둥이. 자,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지금 총 인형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, 여섯 마리 뽑았거든요. 자, 오늘은 양손 가득히 이렇게 많이 뽑아갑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여러분 안녕!
여기 구독해.